할렐루야. 무엇이 두렵습니까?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험한 세상길 나 홀로 가도 외롭지 않으오. 비바람 속에 나 홀로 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푸른 기둥과 붉게 동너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를 따라 나가는 길에 두렵지 않아. 모진 시련이 내게 닥쳐도 놀라지 않으오. 불같은 마음이 대적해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하늘 불말과 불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신 말씀을 증거하는 게 두렵지 않아. 주를 위하여 고난당해도 낙심치 않으오. 주 이름으로 죽음당해도 내 맘에 두려움. 아멘 아멘. 사자 물속과 물무골에서 함께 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근심하는 다스리고 두렵지. 우리 한 번 더 해요. 험한 세상길 나 홀로 가도 외롭지 않으오. 비바람 속에 나 홀로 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푸른 기둥과 붉게 너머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를 따라 나가는 길에 두렵지 않아. 모진 시련이 내게 닥쳐도 놀라지 않으오.
많이 대적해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하늘 불말과 벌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신 말씀 외치며 증거하는데 두렵지 않아. 주를 위하여 고난 당해도 낙심치 않고 주 이름으로 죽음 당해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사자의 속과 돌못벌에서 함께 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가 나서에도 두렵지 않아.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두려움을 주는 것은 마귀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 안에서 늘 쉬지 말고 기도해서 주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하면요, 두려움 없어요. 두려움 없어요. 우리 김열정 목사님이 이 찬양은 우리 김열정 목사님이 제가 기도하는데 주의 종이라고 받았어요. 근데 아이고 내가 목사가 되면 개가 웃겠다고 개가 웃겠다고 안 가는 거예요. 내가 목사가 되면 개가 웃겠대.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15년 넘게 기도해가지고 주의 종으로 돌아와가지고요, 이 찬양을 얼마나 부르는지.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내가 말을 안 해도 속으로 야 감사하다. <laughs> 얼마나 감사했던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뭐가 두렵습니까? 이 찬양 부르시고 찬양 속에 역사하시는 함께 그 주님과 함께 여러분들 날마다 찬양하며 어떤 환난과 핍박이 유혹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저들에게 잡히시며 그 발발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님의 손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을 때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못 박혀져 창과 칼에 찔리시던 그날 모두 아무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의 손 십자가에 못 박혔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한 번 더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으셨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요한경전 창과 칼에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아서네. 주님의 사랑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말하네. 나의 맘에, 나의 맘에 우리 중에 계셔서 요동치는 나의 믿음 바른 신앙 주시어 주님께만 마음 주고 하나님을 기쁘게 주님 한번 족하오게 함께하여 주소서. 악한 원수 마귀시여 주님 맡아 주소서. 나의 문제 아시는 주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이 오직 나를 도와줄 줄 믿어요. 나의 모든 악한 병마 다 떠나게 주소서. 나의 주는 주 예수여 항상 함께 계셔서 내 마음에 주인 되셔 예수로만 성립해 온유하신 주 예수여 나를 도와 주소서. 마귀시여 악한 생각 물리치어 주소서. 예수님을 외면하며 세상 따라 살던 주 교만 욕심 제약으로 내 뜻대로 방황하다 넘어지고 쓰러져서 세상 사람 조롱할 때 주여 어디 계십니까? 이제엔 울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녀야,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손과 발목 박아라. 탕자처럼 이별했고 절망 속에 헤매고 시기 질투 제약으로 내 뜻대로 살아가다 찢어지고 병들어서 세상 사람 외면할 때 주여 어디 계십니까? 이제엔 찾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녀야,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가시면류관 써라. 가시밭길 제약으로 병든 몸 소중하다고 세상 북에 쫓아가라. 나의 영혼 썩어가네. 만신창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어디 계십니까? 이제 만나주세요. 사랑하는 자녀야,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십자가에 달렸단다. 할렐루야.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이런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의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